자, 여러분들, 양평군 서종면 순흥리 제6편 영상 요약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편은 본 물건에 관한 이제 결론, 그러니까 권리 분석과 부동산 부분에 관해서 결론을 맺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왼쪽에 글이 나오고 있죠? 저희 고려대학교 미래교육원 본 부동산 경매 전문가 과정 2학기 접수 마감 일자가 8월 25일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열심히 수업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laughs> 2학기 때 재미나게 경매 열심히 하시고 또 저는 수업 방향이 본인의 재산권 그 보호가 저는 주 목적이면서도 이게 바탕이 돼야 우리 경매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재테크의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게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저로서는 앞으로 계속 강의하더라도 이 두 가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서로 밀접한 불가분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사건의 이제 결론을 정리하면은 결론은 큰 틀에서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제가 1편 영상에서도 본건에 관한 개요와 경매 범위를 언급드렸고, 2편 영상에서 본 부동산의 특징과 장점과 단점, 그리고 호재 및 미래성을 언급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는 토지 그 지목에 관한 부분과 토지 공법에 관한 내용을 언급드렸고, 네 번째 영상에서는 본 사건의 핵심일 수 있는데 부동산 측면은 좋겠으나 이 건물에 관해서 등기는 외관적으로 돼 있지만은 그 안에 숨어있는 미등기 사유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언급을 드렸고, 제5편 영상에서는 그걸 이어와서 선순위 가처분을 언급을 드렸고, 이 바로 4편과 5편이 본사건 이렇게 10억대 물건이 3억까지 떨어질 만한 이유가 없는데 유찰된 이유가 요 4편과 5편의 사실상 포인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동산 측면에서는 유리한 점이 있지만은 법률적인 부분에서 은행의 융자 문제라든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4편, 5편을 제가 여기다가 좀 무게를 두었습니다. 여러분들 4편과 5편 영상을 좀 더 보시면은 충분히 본건을 이해할 수 있고, 좀 난해한 분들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위 건물이 원래 미등기인데 미등기 사유지 맞지만은 큰 틀에서는 이게 건축허가를 득했으므로 현존한 건물과 서로 간의 사회통념상 동일성을 갖고 있다는 것 때문에 제3자가 강제로 등기할 수 있고, 강제로 등기할 부분이 바로 여러 가지 내용 중에 하나인 가처분 내용 중에 여러 가지 하나인, 나 돈을 받을 때 이 물건을 나한테 또 담보를 해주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너 안 해주니까 기존의 담보 물건에다가 추가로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이 보존처분이기 때문에 피보전에 관한 권리와 피보전의 필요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가압류와 가처분 말씀드렸습니다. 가압류하고 가처분은 앞에 거짓가짜를 쓰는데 민사법에서는 임시 가짜로 통용됩니다. 그래서 가압류는 돈을 목적으로 하고 돈 금전 채권자, 그러니까 돈 빌려준 경우라든가 돈 받는 경우라 어떤 부당이득이라든가 불법행위, 그리고 가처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매매에 따른 이전 등기 청구권, 그리고 등기 말소 청구권, 그리고 건물만 나온 경우는 땅 주인이 건물 철거 및 바로 토지 인도 청구권을 발생할 때 가처분을 하게 되는데, 본 사건은 Y 토지와 위 건물이 일괄 매각이 되는 사안이지만은 원래는 Y 땅의 어떤 본필지의 두 필지에 관해서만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있었으니까 원칙상 땅만 경매가 나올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 토지만 경매가 돼버린다면은 위 건물이 현존한 상태에서 비록 이게 등기 능력 여부를 떠나서 토지만 경매가 인정이 돼버린다면은 경매 사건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경매 채권자 관점에서는 그 부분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B라는 어떤 근저당권자가 처음에 이 Y 토지에 관해서 약정할 당시를 근거로 해서 위 건물에 관해서 추가 근저당권을 약속했다는 약속을 안 지켰다는 이유로 가처분 결정을 받았지만은 피보전 채권은 추가 근저당권 설정 등기겠죠. 근데 위 건물이 등기가 안 된 미등기 사유가 되는데, 미등기 사유라 하더라도 3자가 이렇게 가처분 등기가 될 만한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언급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건은 첫 번째 1편에서 본건에 관한 내용과 2편에서 본 부동산의 특징은 여러분들이 참고로 보신다면은 본 물건에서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를 우리가 헤아릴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끝으로 본 물건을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된다면은 물론 이제 본건에 관한 송달 기록이라든가 등기부를 좀 더 본다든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어떤 법률적인 하자 부분을 봐야 되는데, 일단 우리 영상은 이제 기본적인 틀에서만 말씀드리기 때문에 큰 틀을 본다면은 선순위 가처분 인수 문제는 제가 저번 시간에 언급을 제가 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 제가 결과적으로 언급을 제가 드리자면은 건물 등기부는 원래 등기 사유가 안 되지만은 가처분 때문에 된 것이고, 가처분 때문에 등기가 될 수 있고 안 될 수 있지만은 그 부분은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른바 근저당권 이후에 말소 귀신 등기는 물론 예외가 있으니까 저는 이런 말을 잘 안 쓴다고 말씀드렸지만은 본건에 관해서는 2022년도 6월 9일자가 통상적인 사건에서는 우리 경매 낙찰자가 대금을 완납할 때 이 근저당권이라든가 2번에 이런 3번, 4번, 5번, 6번 이런 등은 그 채권 만족을 못한다 하더라도 채권자, 경매를 넣은 채권자한테는 1원이라도 배당이 된다면은 그 경매 사건은 법정 매각 조건에 부합이 되니까 사건은 유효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건의 가처분의 내용은 바로 피보존 채권이 제가 저번 시간에 추가 근저당권 앞에 추가라는 단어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만약 이 멘트가 없어버린다면은 이 땅에 관한 근저당권이 아닌 제3자의 다른 근저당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건은 추가니까 그런 고민이 안 되고, 따라서 가처분의 피보존 권리 채권을 결과적으로 근저당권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따라서 가처분의 본래 목적에 부합하니까 이 사건이 설령 우리한테 인수된다고 하더라도 훗날 말소등기를 청구해서 우리 목적에 부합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되니까 일단 건물 부분의 등기에서 말소등기 유무는 모두 이루어질 걸로 판단이 됩니다. 토지 등기부도 마찬가지지만은 건물 부분에 관한 가처분 등기고, 토지 등기에서 말소가 시작되는 시발점은 근로복지공단에서 2021년도 9월 10일자에 가압류 기등기고, 이럴 때 뒤에 있는 바로 매매 예약을 원인으로 한 이 가등기는 앞에 가압류라든가 근저당 등기에 대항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 이 경매 낙찰로서 훗날 경매로서 말소 등기가 이루어진다고 판단됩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의 한계는 이제 영상 시간에 여러 가지 한계 등이 있으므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만요. 경매의 낙찰로서 모든 권리는 저는 소멸할 수 있다고 생각 들지만은 여러분들이 판단, 저는 이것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사견이고 여러분들 판단에 따라 응찰 유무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부동산 측면에서는 임장을 하면서 또 시세가라든가 지자체 또 알아보시고, 그리고 또 권리 분석은 여러분들의 몫인데 제 판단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6편 영상까지 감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2학기 때 저희 학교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마감 기간이 8월 25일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